기억에 착 달라붙는, 기억에 착 달라붙는, 기억에 착착착 달라붙는 뇌과학 영단어 암기 비법 닥터보카 이용재입니다. 이게 라이온킹입니다. 라이온킹. 여기 이제 심바가 탁 절벽에 붙어 있어요. 이제 스카가 말이 넌 이미 틀렸어 이놈아. 왕권 내한테 내놔 하고 있잖아. 그래서 절박한 가운데 있잖아. 절벽에 있으면 절박하지. 뭐라 그래 스카가? 이미 넌 틀렸다 그랬잖아. 그지? Imminent. 이거 보면 선거를 하고 있어요. 뭐 하고 있어요? 선거를 하고 있는데 저를 뽑아주시면 제가 일 내겠습니다 그러잖아. Elect. 뭐라고? 뽑다, 선거하다. 저를 뽑아주면 어떻게 하겠다고요? 일 내겠다고. Elect. 선거하다는 얘기지. 여기서 tribe 하면 부족입니다. 두 부족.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요, 로마의 그 예화 부족, 여러 부족이 있었겠지만 주된 세 부족이 있었어요. 몇 개? 세 개가 있었다 이거예요. 그 tri가 뭐야? 이게 삼이라는 뜻입니다. 트라이앵글은 칭칭칭 할 때 트라이앵글은 뭐예요? 그죠? 삼각형이잖아요. tri가 삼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부족이 세 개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나온 단어가 tribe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이언맨이 팍 하고 쐈더니 건물이 픽 하고 쓰러지죠. 이야, 끝내주는데, 아, 대단한데. 예, 그렇잖아, 그지? 어떻게 쓰러져? 픽 쓰러진다고. Terrific. 어, 대단한 거야. 끝내주는 거야. 복수하다 보니까 말이야, 그냥 그 팍 불나고 사람들 자동차 무너지고 막, 그죠? 불나고 막 그러고 있어요. 끔찍하죠. 어, 그래, terrible은 끔찍한 거야. 여기 보면 trude란 단어 봅시다. 여기 보면 스카가 있고 하이에나가 있어. 동물 중에 눈이 툭 튀어나온 동물이 누구야? 하이에나잖아. 눈이 툭 튀어나왔거든, 여기. 예, 앞으로 튀어나왔다고. 어? 돌출하다 튀어나오다가 protrud라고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게 되니까 이제 단어가 어, 잡히잖아요. 언어는 좌뇌, 그 다음에 시각은 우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우뇌 기억은, 시각 기억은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좌뇌는 우리의 기억을 그럴듯한, plausible한, 그럴듯한 스토리로 조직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슬이 어떻게? 소말이라도 끼어야 보배라 이게. 외국어와 발음이 비슷한 걸로 만들어가는 거야. Keyword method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심리학에 보게 되면 주로 외국어 학습에 활용이 되는 거예요. 고기는 씹어야 맛이고 단어는 외워져야 맛이지. 반드시 외워진다고 하는 걸 알게 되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영어 포기하지 마시고 누구나 쉽게 가능한 뇌과학 암기법으로 암기 맛을 한번 느껴보세요. 반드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